횃불을 5개를 좀 까달라는 손님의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막으로 이동해서 횃불 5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떨궈서 하기에는 너무 무거운 횃불이죠. 첫 번째 횃불. 이거는 좀 비주얼을 위해서. 뭐 없나? 4개, 3개라. 부두술 시작. 부두술 시작. 갑시다. 손님의 첫 번째 횃불입니다. 팔라딘이랑 소서리스가 지금 제일 비싼 거죠? 그죠? 소서리스 횃불을 기원합니다. 갑니다. 3, 2, 1. 첩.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손님의 두 번째 횃불입니다. 소서리스 20, 20 기원. 갑니다. 3, 2, 1. 첩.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아, 드루이드. 세 번째 횃불 갑시다. 부두술이 안 먹히는 건가? 세 번째 횃불 소서리스 20, 20 기원합니다. 갑시다. 3, 2, 1. 첩. 성기사 17, 15. 성기사 17, 15. Not bad, not bad. 지금까지 뭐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죠. 좋아요. 성기사 일단 not bad. 이걸 하면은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본능적으로 또 하게 되네요. 자, 갑니다. 손님의 네 번째 횃불 소서리스 20에 20 기원합니다. 갑니다. 3, 2, 1. 첩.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손님의 이제 마지막입니다. 더 이상은 없어. 손님의 마지막 횃불, 다섯 번째 횃불 갑니다. 소서리스 20에 20 기원. 소서리스 20에 20 기원입니다. 3, 2, 1. 첩.
이게 진짜일 리 없어.
깔끔하게 요것만 놓자. 갑니다. 손님의 여섯 번째 횃불입니다. 소서리스 20에 20 가자. 3, 2, 1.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손님의 일곱 번째, 손님의 일곱 번째 횃불입니다. 소서리스 20에 20 기원 갑시다. 3, 2, 1. 기도합니다. 소서리스. 옵션은 중요치 않아. 소서리스만 달라. 소서리스만 달라. 갑니다. 3, 2, 1. 찹. 나이스. 나왔다. 와, 제 거보다 좋은 게 나왔는데요. 그죠? 능력 75에 저항 17. 좋고 좋고. 여덟 번째, 마지막 여덟 번째 손님의 횃불입니다. 소서리스 옵션은 필요 없어. 소서리스로 갑시다. 3, 2, 1.
이게 진짜 일리 없어.
강령술사. 강령술사 16에 17이네요. 지금 그러면은 뭐가 안 나온 거지? 바바리안, 아마존, 어쌔신, 팔라딘 다 나온 거죠? 종류별로. 강령술사까지 나왔으면. 아, 까비까비. 아, 도망갑시다. Run.
Arise, Diablo, Lord of Terror.